안녕하세요. 중고차 이민용 팀장입니다. 오늘 이번 시간에는 그랜저IG를 한번 살펴볼 텐데 보는 방법이 다양하게 있습니다. 나는 7만 킬로 이상은 안 살 거야. 6만 킬로 이상은 안 살 거야. 나는 검정색 살 거야. 나는 휘발유 살 거야. 나는 썬루프 있는 거 살 거야. 없는 거 살 거야. 대부분 뭐 썬루프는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 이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으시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긴 하는데, 그거는 대중적으로 그런 점이 있지 않나 싶긴 합니다. 그리고 나는 옵션이 이 옵션이 있어야 돼. 뭐 드라이브 와이즈, smart cruise control은 있어야 돼. 없어도 상관없어. 하지만 후측방은 있었으면 좋겠다. 너무 깡통만 아니었으면 좋겠다. 뭐 다 상관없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오늘은 그냥 뭐 생각해 놓은 거는 미리 없고요. 그냥 하면서 어떤 게 좀 대중적으로 많은 분들께서 선호하는 건지 한번 상상을 해보면서 미션을 걸어서 한번 골라볼 텐데, 어떻게 고를까? 자, 지역은요, 서울 제외한, 서울은 이제 전산 제휴가 많이 안 돼 있고 경기도, 인천 이렇게 해서 한번 볼 거고요. 그리고 그랜저IG 오늘은 휘발유 볼 건데요. 간략하게 보면 지난 시간에 보셨던 분들도 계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긴 하는데, 적정 시세라고 생각을 하고 제일 싼 거 키로수 무제한 유사고 포함 해갖고 제일 싼 거는 왼쪽 빨간색 쪽에 표시를 해놨고, 키로수 12만 이하로 봤을 때는 적정 시세가 요 정도지 않을까. 중간 시세는 딱 봤을 때 900에서 1400이면은 500텀이니까 250으로 이제 반을 나눠서 900에 더해주면은 요 중간 금액이 된다. 제일 비싼 거는 요 금액인데 요 금액까지 갈 필요가 있을까? 라는 생각에 일단은 표시는 해놨고 그렇습니다. 연식은 요렇고, 휘발유 대수는 노란색, LPG 대수는 빨간색, 디젤 대수는 초록색, 연두색은 하이브리드 되겠습니다. 대수가 100대가 좀 넘어가야 고를만 하다라는 생각을 할 때가 좀 많은데, 대수가 너무 없어 버리면은 풍족하게 고르기가 좀 어렵습니다. HG 그랜저 11에서 12년식 개인적으로 그렇게 좋아하진 않은데 그래도 대수가 풍족하기 때문에 100대가 넘어가서 200대조차도 넘고, 그랜저 IG는 너무 풍족합니다. 400대, 더 뉴는 500대 이상 이렇게 되는데, GM7은 나온 지 얼마 안 됐다고 하더라도 얼마 안 됐으니까 깨끗할 때가 좀 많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을 가져볼 수 있지 않을까 싶고 그렇습니다. TG 그랜저, 뉴럭셔리 TG 그랜저, 더럭셔리 모르시는 분도 계실 수 있으시겠지만 지금 사도 그냥 싼 맛에 한 2, 3년, 3, 4년 타시기에 나쁘지 않을 수가 있고, 폐차하면은 폐차 가격을 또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나는 일단은 500 이하로 사야 되는데 대형차를 일단은 사야 되고 적당한 거, HG 그랜저도 500 이하가 있긴 하지만 그래도 무리해서 억지로 사는 건데 한번 보시긴 하십시오. 일단은 사진으로는 다 깨끗해 보이겠지만 내부까지는 어떨지는 모르겠는데 키로수 20만이 좀 넘어간다고 하더라도 저 같아도 HG 그랜저 살 수는 있겠지만 이제 보증이 또 20만 킬로가 넘어가면 안 되는 측면이 있기 때문에 너무 좋은 점만 바라봐서는 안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정답이 없습니다. 어떤 차가 제일 나을지 삶의 방식과 좋아하시는 게 또 다르고, MBTI가 성격이 16가지라고 하는데 싫어하시는 분도 물론 계시겠지만 일단은 성격의 종류가 16가지에다가 살아오는 방식과 생각이 다 다르시기 때문에 좋아하시는 그런 부분, 그 다음에 예산, 모든 점, 색깔, 옵션 그런 게 다 다르다. 그래서 정답이 뭐 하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싸지면 싸질수록 이유들은 발생을 하고 또 그런 게 아닐까. 이거는 하이브리드고요. 요거는 휘발유 기준의 시세입니다. 아무래도 하이브리드가 좀 더 언제나 비쌉니다. 이렇게 해서 이건 똑같더라고요. 하지만 신차 가격이 또 하이브리드가 비쌌었기 때문에 GN7이 똑같은 조건에 똑같은 가격, 똑같은 조건 되진 않을 건데 여하튼 나와 있는 것 중에서 적정 시세를 보니 그렇더라고요. 오늘은 그랜저IG 볼 거고요. 딜러 전산의 환경 설정으로 금액 조작 뭐 50만원, 100만원 이렇게 하게 되면, 자, 100만원 했습니다. 100만원을 전체 금액을 올리면요, 자, 1250짜리가 올라간 거예요. 이게 원래는 1150짜리인데 금액이 100만원씩 올라간 겁니다. 자, 봐주십시오. 이거를 다시 0으로 바꿨습니다. 그러면은 검색을 눌렀을 때 이렇게 다 바뀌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어떤 딜러든지 그냥 무조건 믿기만 하시면 안 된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2.4 같은 경우에 제가 그렇게 좋아하지 않습니다. 왜냐면은 오일 감소 현상이 좀 있지 않을까 라는 생각 때문이죠. 뭐 다 GDI이긴 한데 좀 개선된 뭐 GDI, 예전에 뭐 GDI 이슈가 있어갖고 뭐 리콜 된다, 뭐 GDI 뭐 하면은 엔진에 굉음이 나고 뭐 수리를 해야 된다, 그런 게 다발적으로 다 그랬던 건 아니에요. 근데 확률이 다른 차에 비해서 엔진 오일 감소 현상 때문에 엔진 오일을 과다하게 5,000km에 한 번씩 가시는 분보다는 10,000km에 한 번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시잖아요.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5,000km에 한 번씩 저도 못 지키는 부분이긴 합니다만 좀 그래요. GDI 같은 경우에 뭐 3.0도 그렇고 3.0이 또 무조건 좋다라는 건 또 아니에요. 3.0이 엔진에서 굉음 나는 그랜저도 과거에 있긴 했었는데 그랜저IG는 2.4가 또 중형차처럼 엔진 소리가 실내로 들어오는 가랑가랑대는 그런 점이 또 있긴 있었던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좋은 느낌보다는 약간 부정적인 생각이 좀 있어서 개인적으로 2.4는 안 하고 싶어요. 그래서 그런 건지 몰라도 2.4가 시세가 좀 싸요. 2.4 찾으려고 하는데 좀 봐주실 수 있나요 하면은 저는 2.4는 안 될 것 같아요. 근데 이 위에 거 더 뉴 그랜저IG 2.5부터는 여태까지 판매를 했을 때 불만이 좀 별로 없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더 뉴 그랜저 IG의 2.5는 해볼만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경험에 의해서 그랜저IG 2.4는 좀 위험하지 않을까라는 생각 때문에 개인적으로 안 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3.0만 보게 되면 제가 이제 시세 안내, 적정 시세 안내 해드리는 것도 3.0만 안내를 해드린 거예요. 2.7이었던 뭐 TG 그랜저 시절 그때도 그랬고, HG 그랜저부터 이제 2.4랑 3.0 그리고 3300cc 이렇게 나눠졌는데, 여하튼 3.0 기준으로 이렇게 보게 되면은 165대가 있는 겁니다. 수도권 전체 말이죠. 자, 어떻게 볼까? 키로수는 좀 보너스 줘서 14만까지 러프하게 보겠습니다. 그 이상은 안 보는 걸로 해서 싸면 상관없어요. 금액은 이것도 설정을 걸어볼게요. 금액은 1500 정도에 사고 싶은데 차만 괜찮으면은 100에서 200 정도는 더 써도 돼요. 2000은 다 해서 부대 비용 포함해서 2000은 안 넘겼으면 좋겠어요 라고 하시는 분의 기준에 맞춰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대수가 매우 줄어들죠. 어떻게 보면 억지로 구매하는 것 같은 느낌도 좀 드는데, 자, 그러면은 제가 금액 설정을 100만원부터 했단 말이죠. 100부터 1700으로 했는데 무사고 위주로 보는 거예요.
뼈대만 안 다쳤으면 뭐 사고가 좀 있어도 관계는 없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은 그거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안쪽 프레임 먹고 뭐 그게 유사고고, 외판이 뒤엔다 빼고 외판이 뭐 5개 6개 교환됐다고 하더라도 범퍼, 휀다, 문, 그 다음에 이쪽 문까지 이렇게, 그리고 뒷범퍼까지 예를 들어서 이렇게 6개가 교체가 됐다고 하더라도 뒤엔다만 무사했다라고 한다면은 안쪽에 지지대 거기만 안 다쳤다라고 하면은 그건 무사고 차량이 되는 거기 때문에 가격 차이가 뭐 엄청나게 차이가 나지는 않습니다. 예를 들어서 다 무사고라고 돼 있지 않습니까? 어떤 거를 찍어보든지 저렴한 포지션에 또 아무거나 성능을 찍어보면은 이렇게 있죠. 빨간색, 파란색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런 것도 무사고에 들어간다 라고 들어서 완전 무사고는 완전 무사고라고 보통 이렇게 표시를 해놓을 때가 많습니다. 제 사이트는 이 딜러 전산 기반으로 서버가 매칭이 돼 있어서 한 대 한 대 올리는 게 아니라 그냥 가져오기 버튼 누르면 이 차들이 싹 넘어와요. 제 차로, 제 사이트로. 그렇기 때문에 위에 클린카즈.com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이 가격들이랑 엔카랑 비교를 했을 때 엔카가 싼 경우가 있더라. 이민용 팀장 믿었는데 왜 이렇게 비싸게 팔려고 하지? 사기꾼이었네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고 이 딜러 전산은 딜러가 손님분께 광고를 하는 개념이다라고 보기보다는 딜러가 딜러에게 알선 딜러, 부동산 업자처럼 부동산 중개업자가 본인 집이 물론 있을 수도 있겠지만 대부분 남의 집을 중개해 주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중개하는 그 딜러들, 여러분들께서 어떤 차가 있다라고 해서 거길 가잖아요. 딴 차가 있어서. 근데 그 차가 마음에 안 드는 거예요. 그래서 다른 차는 없나요? 라고 하잖아요. 그러면은 그 딜러는 차주 딜러에서 바로 알선 딜러로 바뀌기 때문에 보통 광고의 기법을 본인이 갖고 있는 차를 일단 싸게 올려두고 전화 받기용, 그다음에 전화를 많이 받으면은 손님이 많이 오기 때문에 알선 판매하기가 더 용이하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의도적으로 싸게 올리는 경우가 있을 수 있다라는 점. 제일 싼 거는 뭐 1300, 400, 이 가격 순서를 보게 되니까 이렇게도 있습니다. 등급은 아무래도 좀 낮은데 완전 무사고의 exclusive 기본형 제일 싼 거, 특히나 이 배경을 갖고 있는 지역에서 엔카 작업이라고 해서 전화 받기용 싸게 일단은 올려놓고 오게 만든 다음에 하는 경우도 있긴 한데 이 차를 갖고 계신 분이 그랬다라는 건 아니에요. 일단 성능부터 보면은 자자자 어떻게 고르는지 한번 보는 겁니다. 미세누유가 이렇게 많다라는 거를 많은 분들께서 안 보시고 사진과 금액만 보시고 깨끗한데 넘버 외우기 좋은 것 같은데 깨끗하네 오 했더니 뭐 자세히 보시는 분들은 이런 누유 상태, 그리고 또 밑에 점검자 의견란 퍼티 도장 있음 이런 거에다가 그 다음에 들어온 날짜가 이제 오래되면, 이게 지금 오늘 녹화 날짜 기준으로 9월 23일인데 이 영상은요 12월 달까지 유효합니다. 시세가 비슷할 거란 말이죠. 근데 이게 두 달 동안 이상이나 왜 안 팔렸을까? 제일 싸고 깨끗해 보이고 게다가 또 exclusive고 선루프까지 이렇게 이쁘게 또 찍었고 라이트도 멋있게 나왔고 이 매매단지 사진이 좀 푸샤시하게 잘 나오는 편입니다. 그래서 괜찮았으면 진작에 나갔을 차가 메모리 시트도 있고 측후방도 있고 이러면은 많은 분들께서 핸들에 또 smart cruise control이 있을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싶었는데 그건 없어요. 그걸 어떻게 하냐 라고 하신다면 이게 오케이라고 조그맣게 되어 있는 거 보고 확인을 한 겁니다.
여하튼 왜 안 나갔을까 생각해보면은 저 같으면은 안 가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좀 해볼 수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인데 그냥 제 생각이에요. 이렇게 말씀드려야지 이 차를 갖고 계신 분께 누가 안 되기 때문에 말씀드린 거고, 가능성은 제 생각에는 그렇다라는 거고, 모던이면은 등급이 좀 낮긴 합니다. 낮으면은 뭐가 다르냐? 그냥 옵션이 좀 많이 빠지는 겁니다. 핸들도 조금 이제 약간 사용감 있고 해짐, 뭐 측후방이라든가 차선 이탈 뭐 그런 거 없고요. 그 다음에 트렁크도 아마 수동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지 않을까 싶고, 경고등 그런 거는 안 떠 있습니다. 나는 다 필요 없고 그냥 싼 거 그냥 그랜저 IG면 되고, 싼 거 누가 뭐 옵션 보나? 열선이 있잖아. 예, 있습니다. 열선은 있어요. 전자 파킹 브레이크, 오토 홀드, 그 다음에 드라이브 모드 스포츠랑 에코, 뭐 컴포트 뭐 이런 거 바꿀 수 있는 거, 그 다음에 하이패스 룸미러 대형 고급 세단으로 들어가는 부분이기 때문에 깡통이라고 하더라도 있습니다. 휠도 뭐 깨끗하고 타이어는 조금 이제 가장자리를 보더라도 좀 닳아 보이긴 하는데 말이죠. 그냥 싼 거 보시려고 하시면은 이것도 나쁘지 않을 수가 있는데, 이거 한 대만 보고 가기 전에 뭐 휀다 하나야 뭐 귀여운 수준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누유 누수 불량 일단은 실제로 봤을 때 있을 수도 있지만 일단은 없다라고 돼 있습니다. 밑에 많은 분들께서 10분 중에 7, 8분께서 못 보시는 이 밑에 보면 긴 내용인데, 오른쪽 조수석 쪽 뒤 휀다입니다. 쿼터라는 부분이 뒤 휀다를 얘기하는 건데 도장 수리가 돼 있기 때문에 엄밀히 말하면 이 차가 무사고보다는 유사고로 들어가는 무사고급이다 라고 볼 수가 있지 않을까 싶고, 들어온 날짜 8월 28일, 이제 한 달이 조금 안 됐단 말이죠. 한 달 2000km 보증받을 수 있는 성능 책임 보험료 20만원 정도 들어갑니다. 키로수가 13만 4천원, 4,000km, 13만 4천 킬로입니다. 깨끗하긴 깨끗해요. 그래서 이 차를 일단은 뭐 싼 거 난 볼 거니까 뭐 등급 상관없다 라고 하신다라고 한다면은 1400으로 볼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근데 이 금액으로 구매하시는 게 아니라 조금 깎으셔야 됩니다. 어차피 제가 이 금액 다 정찰제로 판매하는 게 아니고 딜러전 환경 설정 0 보여드리고, 여기 나와 있는 금액에서 정찰제로 판매한 차들은 500 이상의 차는 없습니다. 거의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다 절충이 되는데, 절충의 폭은 10만원 빼주는 경우도 있긴 하지만 그거는 흔치가 않고 20에서 한 7, 80 되지 않을까 싶은데 7, 80을 될 수도 있다라는 거지, 대부분 한 20에서 한 70 사이인데 그 중간 정도 생각을 해주셔도 좋을 것 같고, 20만원만 빼주는 경우도 있고 이게 좀 애매한 겁니다. 차주마다 지역마다 상사마다 문화가 있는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빼주는 금액들은 조금씩 다르다라는 점. 여하튼 정찰제로 판매하는 경우는 한 번도 없습니다. 거의 없어요. 진짜 싼 거 빼고는. 아까 말씀드렸죠. 500 이하의 차는 정찰제로 판매하는 경우도 있긴 하지만 이런 것들은 정찰제가 없습니다. 거의 없어요. 1500에서 보겠습니다. 검정색 체크한 게 아니에요. 그냥 3.0을 보는 겁니다. 등급 Exclusive. 아, 이 색깔 아닌데 검정색. 일단 흰색 있나? 있긴 있어요. 1690. 와, 제일 싼 게 해당 조건에 제일 싼 게 1690입니다. 금액은 얼마 깎아줄지 모르겠는데 검정색 시트입니다. Exclusive Special이에요. 그렇다라는 거는 파워 트렁크 있습니다. 메모리도 있고 스피커가 around view까지 있어요. 아, 전 개인적으로 요즘에 스피커, 프리미엄 사운드 스피커를 좋아하는데 크랙 뭐 맞을 것 같습니다. 우선은 가서 봐야 되겠지만 썬루프까지 있었으면 되게 좋았을 텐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러면 대머리 같은 느낌이 좀 들어서. 근데 전방감지 센서 있고 검정색 테두리가 이렇게 살아있잖아요. 도색 안 되지 않았을까? 그러니까 한 번도 뒤에 접촉사고라든지 긁혀서 도색을 안 했을 거다라는 추측을 해볼 수가 있는데 했을 수도 있죠. 마스킹이라고 해서 여기 테이프를 바르고 이렇게 하는 경우도 있는데 그러면 티가 날까봐 보통은 그냥 다 뿌려 버릴 때가 많거든요. 중고차 매매단지 들어오면 상품화 과정에서 보통 싸게 고쳐야 되지 않겠습니까? 고급화 말고. 여러분들께서 이제 수리하게 되면은 여기 검정색이 살아있는 경우도 있을 수가 있을 텐데 사고가 나서. 근데 딜러들은 이거 한 판 도장 도색하는데 10만 원이 안 들 때가 많거든요. 10만 원 정도. 수입차는 좀 더 비쌉니다. 그 페인트 색깔 때문에 가격적으로 측후방 있고 뒷자리 열선도 있고 타이어 중간치 조금 안 되게 한 40%? 30%? 이지 않을까 싶고, 성능 기록부 검사 날짜 내년 3월 6일, 한 달 더해서 하루 빼주는 거예요. 튜닝이 없고 렌트는 있다. 1인 신차 장기 렌트카. 근데 키로수가 13만 7천인데 금액이 이거다? 그러니까 보시면은 중간 금액이 1950인데 여러분들께서 가격을 2000에 부대 비용까지 다 맞추시려고 하니까 조건이 아무래도 키로수가 기대했던 것보다는 좀 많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 뭐 괜찮다 라고 해서 역시나 뒤엔다 있어요. 오른쪽 뒤엔다. 많이 해먹으시는 부위인 것 같아요. 들어온 지는 지금 한 달 좀 지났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좋아하는 방식은요, 이렇게 금액 순서로 보는 게 아니라 들어온 지 얼마 안 된 순서로 이렇게 보는 거를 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데, 이렇게 해서 이건 뭐지? 역시 모던이구나. 아, Exclusive. 근데 아까 거보다는 낫다. 썬루프 없어도 되는데 완전 무사고라는데 완무사고, 완전 무사고 맞습니다. 완전 무사고의 줄임말이에요. 성능 기록부 보게 되면 뭐 없습니다. 누유, 누수, 불량 없어요. 이거 표시 안 된 거는 해당이 안 되니까 라든가 뭐 특별한 내용은 아닙니다. 중고차 특성상의 부분적인 판금 도색은 있을 수 있다 라는 내용이거든요. 들어온 날짜 좋을 거예요. 제가 들어온 날짜 순이니까 이제 한 달도 안 됐습니다. 성능 책임 보험료 10만 1,000원. 넘버를 밑으로, 원래 여기 있어야 될 거를 밑으로 빼놓은 거고, 그릴도 바꿔놓은 것 같아요. 그냥 검정색. 근데 이거 뭐야? Around view는 아닙니다. 측후방 있고, 파워 트렁크면은 파워 트렁크 버튼을 찍는 경우도 있는데, 아, 여기 먼지 좀 아쉽다, 하면 되죠 뭐 라고 하시는 분이 계실 수가 있고, 에이 하면서 넘겨버리시는 경우가 있을 수도 있는데, 조건을 봐주시면은 제가 봤을 때는 그냥인 것 같아요. 연식으로 보면은 5년 조금 지난 거거든요. 한 이 정도 일단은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 그렇죠? 들어온 지 얼마 안 된 순서로 보면은 언제나 이건 프리미엄인데 금액은 똑같은데 쥐색이에요. 이게 브라운 시트 회색입니다. 이거 빨리 나갈 것 같은 느낌이 먼지도 좀 들어가고, 핸들도 뭔가 해지지도 않고 깨끗한 것 같고, 키로수 아까랑 똑같은데 아까는 Exclusive였고 요거는 프리미엄인데 등급이 하나 낮단 말이죠. 그렇다고 하더라도 쿠방 없나? 있어요. 차선 이탈까지 있습니다. 휠도 사용감은 좀 있지만 그래도 엄청 심각한 사용감은 아니지 않을까. 내 짝을 다 봐야 되긴 합니다. 회색이 시세로 원래 보면은 조금 낮아야지 되는 부분인데 아까 거보다는 요게 좀 더 뭔가 나은 듯한 느낌이 드는데 98,800km 요것만 보면 안 되고 요거 같이 계기판 사진이 언제나 있을 거기 때문에 봐줘야 되고, 기름도 절반 정도 있고 성능을 봐야 됩니다. 이걸로 반하면 안 되고 내년 4월 13일까지 튜닝 없고 렌트도 없어요. 사고도 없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누유 누수 불량, 이거 수동이 아니니까 표시 안 된 거고, 자, 뭐 없고 드론 날짜 역시 좋고요. 자, 요렇게 보면은 좀 고를만 하지 않을까, 요런 방식으로 말이죠. 1500짜리는 뭔가 라고 하면 이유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요거는 지역이 좀 생소한데 좀 멀리 있는 뭐 평택인가 뭐 어디 있을 것 같아요. 뭔가 멀 것 같은 느낌? 예전에 한번 가봤던 것 같기도 하고, 여기 바로 옆에 있었던 평택이었나? 여하튼 근데 밑에 이거 뭐지? 원래 저렇게 되어 있나? 원래 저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건가? 1500이면 10만 킬로면은 성능 기록부 튜닝 없고 렌트 없고 검사 날짜 내년 4월 1일까지 누유가 하나 있고 밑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싼 거구나. 간헐적 미션 충격, 이건 꺼야 되겠죠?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1690에 13만 7천 exclusive special 다 좋은데 키로수가 좀 그러니까 아까는 10만이 조금 안 됐단 말이죠. 그러니까 저거 두 대가 이제 같은 데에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요거 보고 요거 아니면은 말고 두 개를 같이 뭐 비교하셔도 되겠습니다. 요거 같은 단지입니다. 1450. 요건 뭐냐? 무사고급이라고 하면은 보통 유사고일 확률이 높은데 성능 기록부 보면은 쭉쭉쭉쭉쭉 그쵸? 유사고죠. 그러니까 아깝게 좀 난 거 아닌가 라는 생각이 좀 들었거든요. 이것도 같은 단지에 있어요. 딱 10만 킬로, 10만 1000. 네, 왼쪽에 이렇게 돼 있죠. 아, 그럼 꺼주세요 라고 하실 분들이 계실 수 있겠지만 저건 무사고예요 라고 말씀드려도 일단은 아까 그 두 개 보고 요거 3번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아까 그걸로 볼게요 라고 하실 수 있지 않을까? 왜냐면 1페이지에 20대씩 나오는 건데 다음 페이지는 들어온 지 오래됐을 테니 여기까지 굳이 갈 필요가 있을까? 라는 생각이 좀 들고, 간단하게 보면 아까 1690짜리, 그러니까 1500에 보려고 했는데 뭔가 이유가 있었죠. 그러니까 최소 1692 정도부터는 키로수 14만 이상을 안 볼 건 아니지만 볼 게 아닌 이상, 14만 키로 이상을 볼 게 아닌 이상 1690부터는 지금 봐야 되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3.0 기준으로. 자, 어떻게 그 동의를 하실지는 모르겠는데 소비자분이 오시면은 이 미션으로 무사고에다가 3.0 그 다음에 1700 이상은 안 보는 걸로 하니까 가장 마지막 1690이 보이긴 했습니다. 좀만 더 한번 1800까지 봐주시겠습니까? 라고 해갖고 하면은 9대가 늘어나는 거고, 지금 들어온 지 얼마 안 된 순서로 보는 건 맞고요. 1700, 자, 보기 편하게 1700에서 1800만 보게 되면은 10대, 1700 커트라인까지였구나. 자, 이렇게 보면은 이런 것도 같은 단지에서 보실 수가 있는데, 아, 요거는 휠 튜닝 돼 있고 그러니까 요거는 갈색이니까 좀 얌전한 거를 보고 싶다라고 하실 수 있으시지 않을까. 키로수 12만이고 9만인데 금액 차이가 100만원 차이예요. 그러면 100 주고 키로수를 3만 키로를 사는 느낌인데 그러면 사야 되지 않을까? 무사고의 반자율 exclusive special이니까. 자, 요것도 있고, 근데 요거랑 요거는 10,000킬로 정도가 차이가 나는데 요거는 요 색깔이니까 아, 요거 봐주세요. 요거 라고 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를 보게 되면은 94,000 브라운입니다. 게다가 요거 두 개가 있으면은 웬만하면은 smart cruise control이 차간격 크루즈 컨트롤이 있고, 요 휠이 저는 개인적으로 IG에선 좀 중후한 맛이 좀 느껴지더라고요. 여기 리어 커튼까지 있습니다. 그러면은 뭐 트렁크 다 있다라는 얘기고, around view 다 있는 거네요. 메모리 시트 뭐 볼 것도 없이 다 있는 겁니다. 관건은 성능 기록부 검사 날짜 내년 2월 22일까지, 튜닝 없고 렌트 없고, 뭐 사고 뒤쪽에 엄밀히 말하면 유사고입니다. 사고 있음, 단순 수리 있음, 유사고긴 한데 이 정도면은 배제를 안 해도 되지 않을까. 옵션으로 따지면은 그 3에 340이면은 한 건에 113만원 정도, 성능 책임보험료 12만 1,000원 정도, 들어온 날짜는 이제 오늘 날짜 기준으로 한 달 조금 지난 겁니다. 이런 것도 있다 라고 해서 고객님과 같이 고민을 해볼 것 같습니다. 이런 느낌으로 한 1690, 1700, 한 90 정도, 이 정도를 봐야 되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조건은 14만 킬로 이상은 안 보는 걸로 해서 단순 수리 있는 거 포함 3.0 되도록이면은 어두운 계열로 회색까지 같이 본 겁니다. 수도권 전체로 말이죠. 서울 제외한 수도권 전체로 봤을 때 금액은 깎일 겁니다. 대부분 제가 정찰제로 그랜저라든가 판매한 경우가 거의 없습니다. 위에 cleancarsc.com 보시면은 여러분들께서도 직접 검색을 해보실 수가 있으시겠습니다. 많은 문의 주시면은 감사드리겠고, 여기 표도 무시하지 마시고 같이 봐주시면은 맞죠? 그랜저 i 1400 부터는 시작할 수 있겠지만 키로수 무제한으로 봤을 때 15만까지인가 그렇긴 했었습니다만, 여하튼 이 금액의 중간 금액으로 가까워질수록 여러분들이 어떻게 보면은 조금 억지로 사시기 제일 싼 거가 이제 1690, 1790부터 였었고, 한 대만 있으면은 불안한데 한두 대 있긴 했습니다. 두세 대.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보셔갖고, 보통 요 권역대의 차들이 회전율이 좀 빠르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긴 하거든요. 여하튼 직접 고르시는 것보다 같이 고르는 게, 같이 머리 맞대고 고르는 게 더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할 때가 많습니다. 혼자 고르시면은 진짜 엄한 차 고르시는 분들도 많으시고 하시거든요. 여하튼 꿍꿍이 없이 제가 이제 수익보다는 같이 웃으면서 끝낼 수 있도록 나중에 전화 오는 걸 굉장히 싫어하기 때문에 그런 점을 구독자님들이 어떻게 보면은 지인이라고 생각하고 열심히 하고 있거든요. 믿거나 말거나 하긴 하겠지만 눈 보면서 말씀드리자면은 그렇습니다. 아무튼 믿고 맡겨주시면 좋을 것 같고, 위에 cleancarsc.com 들어가시면 여기 수도권에 나와 있는 전체 금액 엄선해서 올리는 게 아니라 전체 차를 싸그리 다 올리는 거기 때문에 같이 한번 오늘 데이터를 토대로, 이 영상을 토대로 한번 같이 공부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다 귀찮다, 그냥 믿을만 할 것 같은데 그냥 가서 보면 얼마나 걸리지? 보통 30분 정도 걸리거든요. 여러분들께서 공부를 해갖고 오신다면 말이죠. 그러면은 공부하고 같이 보시고서 차 보고 30분 만에 차 고른 다음에 이동해서, 이동 시간이 제일 좀 관건이긴 한데 하면은 뭐 3, 4시간 정도 잡고 와주시면은 금방 하루에 끝나고 나중에 연락 오는 경우는 있긴 있어도 그렇게 많진 않다라는 점 안내를 해드리면서 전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정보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시세 공부 많이 해주시고요. 더 뉴 그랜저IG 다음 편에 할까 아니면 그랜저IG 하이브리드로 할까 이제 고민이긴 한데, 하이브리드 구매하실 분들은 영상 기다리지 마시고 여기 위에 사이트 봐주시고 아니면 문의 주시거나 방문해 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전 다음 시간에 그랜저로 또다시 어떤 걸로 할지는 아직 각은 못 잡긴 했는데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눈가도 보고 보고 수많은 유튜브 중고차 봤다고 믿기만 하면, 믿기만 하면 요즘 세상에 눈탱이 맞기 십상이다. 클린카즈, 클린카즈, 클린카즈. 반드시 시세 확인 필수야, 필수 필수. 어떻게 살지 모를 때 누굴 믿을지 모를 때.